남매 육아에 올인하고 있는 평범한 경력 단절 아줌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어느 날 자신을 누나 취급하는 남편이 심장마비로 죽게 되고요. 점점 두 아이와 함께 살아갈 길이 막막해 슬퍼할 겨를도 없이 취업에 뛰어들게 된다고 하죠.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그녀가 일을 하러 나간 동안 아이들을 돌볼 사람이 없어 눈앞이 깜깜하던 와중 그녀의 앞에 미스테리한 앞집 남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과연 그 후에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네, 오늘 정말 가을가을하네요. 네, 네, 아유, 아름답습니다. 네, 우리 고혜린 역할의 정인선 씨였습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에도 시민 여러분들이 좀 계시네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네.
우선 먼저 그 앞서 질문에 말씀을 드리면 그 맘카페에 일단 가입을 한 거는 맞고요. 맘카페 가입하고 또 네이트판 같은 데에서 굉장히 글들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지금도 종종 많이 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씬에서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을 때 감독님하고 상의도 하고 작가님과 통화도 하지만 이제 네이트판에 들어가서 보면 정말 <laughs> 절절하게 다 적혀 있고 사실적으로 다 적혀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많이 꿀팁을 얻고 있고요.
아.
그리고 함께 출연해 주시는 배우분들 중에 이제 김여진 선배님 그리고 정시아 언니께서 이제 실제로 이제 동네에 초대도 해주셔서 여진 선배님 아드님이 준수 준이랑 비슷한 또래예요.
어.
그래서 같이 태권도도 데려다 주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동네 분들을 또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laughs> 같이 얘기도 나누고 커피도 <laughs> 마시고 다과도 하면서
음. 아. 애만 없다 뿐이지 정말 엄마가 된 느낌이시겠어요.
그렇게 애린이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어요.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셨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오빠랑 얘기를 해봤는데요. 데뷔 연도는 똑같았고요. <laughs> 제가 먼저는 아니더라고요.
동료군요, 동료.
근데 오빠가 확실히 선배님이시니까 저는 더 깍듯하게 모시기로 이제 저희끼리 얘기가 다 끝난 문제입니다.
예. 그러지 말라고.
그쵸 선배님?